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국방부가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에서 검토 중인 병영문화혁신 추진안을 국회군 인권개선 및 병영문화개선 특별위원회에 보고했습니다. 오상현 기자입니다.
국방부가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에서 장병의 기본권 보장을 위한 가칭 군인복무기본법 제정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십삼 일 국회 군인권개선 및 병영문화개선 특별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이 같은 내용의 병영문화혁신 추진 방향을 보고했습니다. 혁신위에서 논의되고 있는 병영문화혁신 추진안은 모두 다섯 개 분야, 스물다섯 개 과제입니다. 추진안은 우선 군내의 반인권 행위를 막고 처벌을 강화하기 위해서 군형법을 개정해 영내 폭행죄 등을 신설키로 했습니다. 현재 영내 구타는 일반 명령으로 금지하고 있고 이를 위반하면 명령 위반으로 처벌해왔지만 이를 군형법으로 처벌하겠다는 겁니다. 특히 영내 폭행죄에 대해서는 반의사 불벌죄 적용을 배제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반의사 불벌죄 적용이 배제되면 피해자가 처벌을 원치 않아도 가해자를 처벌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함께 장병들이 교육훈련과 전투 준비에 전념할 수 있게 부대 주둔지의 시설관리나 생활관 외부 조경과 청소 등은 민간 영역으로 전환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 초급 간부를 선발할 때 인원을 줄이는 한이 있어도 품성 등의 자격이 미달되면 뽑지 않고 현재 복무 중인 간부의 현역 복무 부적합 심의 기준도 강화하는 한편 부사관의 근속 진급 기준을 강화해 불성실하게 근무하는 부사관은 진급에서 배제시키는 안도 내놨습니다. 병영문화혁신위는 부대관리 분야 민간 영역 전환 등 열한 개 과제를 추진하기 위해 약 구백십일억 원 정도가 필요하다고 요구했고 국회 국방위원회는 칠백구십억 원 정도만 있어도 추진이 가능할 것이라고 판단했습니다. 민관군 병영문화혁신위원회는 이번 보고 내용을 토대로 십이월 중순에 최종안을 확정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육군이 십이일 최전방에서 근무할 우수전투병 지원을 마감했습니다. 올해 처음 도입된 우수전투병 모집에 입대 예정자 삼천구백이 명이 지원해 평균 칠 점 팔 대 일의 높은 지원율을 보였습니다. 송민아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삼 일부터 십이 일까지 병무청 홈페이지를 통해 최전방 근무 지원을 받은 결과 오백 명 선발에 삼천구백이 명의 입대 예정자가 지원해 최종 칠 점 팔 대 일의 지원율을 기록했습니다. 육군은 지원자 중 전산 추첨으로 모집 계획의 일 점 오 배수 내의 인원을 선발한 뒤 신체 등위와 고교 출결 상황 등을 반영해 오는 십이월 첫 우수전투병 최종 합격자를 발표합니다.
이번에 선발된 우수전투병은 내년 일월부터 일 사단, 오 사단, 이십오 사단 등 모두 아홉 개 사단과 백이 보충대에서 근무하게 됩니다. 특히 이번 모집에서 오십일 사단은 십구 점 일 대 일이라는 가장 높은 지원율을 보였고 십칠 사단과 삼 사단도 십팔 대 일과 팔 점 일 대 일이라는 높은 지원율을 나타냈습니다. 군에서는 우수전투병 모집에 지원자가 몰리는 이유에 대해 전역 후 대학교 복학 시기 조절과 다양한 혜택 등을 꼽고 있습니다. 그동안 입대 대상자 중 일반 병의 경우에는 재학 중이던 대학교를 휴학하고 입대 날짜를 기다려야 했지만 각 군의 주특기별로 지원 입대하는 이번 모집의 경우는 원하는 날짜에 입대가 가능해 전역 후 복학 시기를 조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수전투병에게 주어지는 다양한 혜택도 높은 지원율을 나타낸 이유로 풀이됩니다. 육군 장병들은 이십일 개월 복무 기간 중 이십팔 일의 정기 휴일이 주어지지만 우수전투병으로 전방과 최전방 지역에서 근무할 경우 매월 삼 일의 휴가가 추가로 주어집니다. 특수직 근무수당은 월 만 팔천이백 원에서 하사 수준에 준한 오만 오천 원으로 높이는 방안을 관련 부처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우수전투병은 현역 입영 대상자 중 키 백육십오 센티미터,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 가능하고 육군은 매달 오백 명에서 천이백 명 정도를 뽑아 모두 만여 명을 충원한다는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육군 수도방위사령부가 대학 수학능력시험 수험생을 위한 수송 지원에 나섰습니다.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실시된 십삼 일 수도방위사령부는 서울 시내 여섯 개 지역에서 수험생들을 위한 수송 지원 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번 수송 지원은 안국역과 숙대입구역, 방배역과 교대역, 서울대 입구역과 대방역 등에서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실시됐으며 헌병 모터사이클 스무 대와 순찰차 두 대가 투입됐습니다. 수도방위사령부는 수도 서울을 사수하는 본연의 임무 수행은 물론 시민들의 편익을 위한 수험생 수송 지원 활동을 매년 계속해오고 있습니다. 국군의무사령부는 각 군의 연구활동 결과를 교류하고 기초의학연구 분야를 발전시키기 위한 삼 군 합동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이번 합동 세미나에서는 국방부와 의무사, 각 군 본부, 식품의약품안전처 등 연구기관 인사와 의무장교들이 참석한 가운데 군 화생연구와 생물학전 대응체계, 군 유해환경과 특수질환, 의학 일반교육 등 각 군의 연구 동향을 파악하기 위한 내용들이
성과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유해 환경, 특수질환 연구, 그리고 역학, 역학조사 및 수상 이것은 이천십이 년부터 지속적으로 해서
그 카이스트가 홍릉에 있다가 이제 이쪽
발표됐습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특히 생물학전과 생물테러에 사용되는 병원체에 대한 국내외 백신 개발을 소개하고 신경작용제에 대한 노출 여부를 파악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의심되는 환자를 대상으로 신속하게 일 차 진단할 수
사람들이 이제 그 걸리는 케이스가 거의 그 연구소에서 다 폐기를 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사망하게 되는 거고 도임의 테러 때도
수험생으로 개최되었고 이천일 년.
있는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접종을 해야 되는 거라서 상당히 좀 불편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씨로 하는 경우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그 미군,
국군의무사령부는 세미나를 통해 각 군의 특성에 맞는 의무 분야와 기초 예방의학 분야에 대한 학문적 논의가 다뤄짐으로써 앞으로 의학연구기관에서 담당해야 할 보건의료 분야의 발전 방향과
학생들이
그래서 이거는 그 저기 뭐 스턴.
방법을 마련하는 계기가 됐습니다.
육군 삼 군단이 강원도 인제 실내체육관에서 육이오 전사자 합동 영결식을 가졌습니다. 육군 삼 군단장 주관으로 열린 합동 영결식에는 칠백여 명의 군 장병과 춘천 보훈지청장, 지역 주민 등 천백여 명이 참석해 순국선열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특히 이번 합동 영결식에서는 지난해에 비해 많은 학생과 보훈단체가 참석해 유해 발굴 유품 관람과 동영상 시청 등을 통해 육이오 전사자를 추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합동 영결식이라는 뜻깊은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마지막 한 분까지 조국의 품으로 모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대는 지난 사월부터 칠 개월 동안 약 이만 칠천여 명의 유해 발굴 활동을 통해 사백이 위의 유해를 발굴했으며 탄약류 칠천칠백오 점과 장구류 삼천백칠십구 점 등 만 팔백팔십사 점의 유품을 발굴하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육이오 당시 해병대가 일 년 사 개월 동안 중공군의 공세로부터 수도권을 지켜낸 전투를 아십니까? 이른바 장단 사천강지구 전투라고 하는데요. 이를 기념하는 전승기념행사가 십삼 일 파주시 장단면 사천강 일대에서 개최됐습니다. 윤현수 기자입니다.
육이오 당시 불과 오천여 명의 병력으로 사만 이천여 명의 중공군에 맞섰던 장단 사천강 지구 전투. 천구백오십이 년 삼월 십칠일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까지 사백구십오 일 동안 해병대는 열 배가 넘는 중공군과 전투를 벌여 눈부신 전과를 올렸습니다. 이 기간 해병대 전사자는 칠백칠십육 명, 중공군 전사자는 만 사천십칠 명으로 숫자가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십삼 일 열린 행사에는 당시 전투에 직접 참전했던 공정식 전 해병대 사령관과 육이오 참전용사, 일반 시민 등 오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행사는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국민의례와 헌화, 분향 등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당시 부단장으로 치열한 전투를 이끌었던 공정식 전 해병대 사령관은 중공군에 맞서 개성과 판문점, 서울 축선의 수도권 서북방을 지켜냈다면서 이곳이 해병 용사들의 혼이 깃든 성지로 기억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 자리 앞으로 중공군이, 인민군이, 적군이 오더라도 우리 한국 육군의 제일사단이 지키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때 무한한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장단 사천강 전승을 기념하고 산화한 해병들의 넋을 기리는 전승기념비 제막식이 거행됐습니다.
기념비에는 전투 당시 모습과 당시 전사한 해병 칠백칠십육 명의 이름이 새겨져 의미를 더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참전 영웅들의 숭고한 정신을 영원히 각인하는 전승기념비 제막식을 통해 그 빛나는 공훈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먼저 조국을 위해 고귀한 생명을 바치신 호국영령 칠백칠십육 위의 영전에 머리 숙여 명복을 빌며 유가족 여러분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해병대 사령부는 앞으로도 매년 행사를 개최하고 참전용사에게는 고마움을, 시민들에게는 국가안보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국방대학교가 독일 프리드리히 에버트 재단과 한국 유엔체제학회와 함께 피케이오 국제학술회의를 개최했습니다.
그러한 중요한 경험을
평화유지 활동의 새로운 도전과 전망을 주제로 열린 이번 회의에는 위승호 국방대 총장과 황진하 국회 국방위원장, 국내외 피케이오 관련 전문가들이 모여 우리나라 국제평화유지 활동의 현 주소를 짚어보고 발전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이번 회의에는 먼저 한국 피케이오의 미래비전이라는 주제로 한국 피케이오의 확대된 역할과 임무 수행 능력을 분석하고 국제평화유지활동 강화를 위한 아시아 국가들의 역할과 협력 방안, 그리고 유엔 피케이오 활동의 새로운 도전을 주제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국방대학교는 우리나라는 지난 이십여 년 동안 유엔 회원국으로서 국제평화유지 활동에 크게 기여해왔다며 이번 국제회의를 통해 피케이오 활동의 제도적인 뒷받침을 마련해 발전시켜 나갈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국방홍보원이 국내 공연예술의 중심인 국립중앙극장과 장병들을 위한 공동 콘텐츠 제작을 내용으로 하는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업무협약은 국군 장병들의 사기를 높이고 다양한 문화예술 공연을 제공함은 물론 정부의 문화융성 정책에 동참하기 위해 추진됐습니다. 협약식에는 권희섭 국방홍보원장과 안호상 국립중앙극장장 등 주요 직위자 이십여 명이 참석했으며 양 기관의 상호 발전을 위한 다각적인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업무 협약이 체결됨에 따라 국방홍보원은 국립중앙극장이 제작하는 양질의 문화예술 콘텐츠와 각종 공연 혜택을 제공받게 되며 국립중앙극장은 국민을 위한 공연 정보를 홍보하고 국방홍보원의 방송 제작 기술을 바탕으로 고품질의 문화 콘텐츠를 공동으로 제작하게 됩니다. 한편 협약식이 끝난 후 국립중앙극장 관계자들은 국방홍보원의 프로그램 제작 현장을 직접 견학하며 군 홍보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북한이 지난 팔 일 미국을 상대로 기습적인 유화책을 썼습니다. 오랫동안 억류했던 미국인 관광객 두 명을 모두 석방했는데요.
네, 이에 대한 배경이 무엇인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 자유북한방송 김성민 대표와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대표님, 북한이 억류했던 미국인 두 명을 모두 석방했습니다. 아, 왜 이 시점에서 풀어진 것으로 보십니까?
어, 먼저 그 미국인들이 왜 북한에 억류됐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네.
어, 이제 한 사람은 성경책을 놓고 왔다가 호텔에, 그래서 십이 년 형을 받았고요.
네.
네.
한 사람은 어, 이제 공항에서 여권을 집어던지고 저들의 통제에 응하지 않았다.
음.
나가서 여권을 훼손했다. 그래서 육 년입니다.
네.
도무지 있을 수 없는 일을 가지고 미국인들을 억류했는데, 어, 따지고 보면 저들의 필요나 숨은 목적을 위해서 미국인들을 옥류해 놓고 이제 딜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지 않았을까라고 봐야 되겠고요.
예.
어, 그런 의미에서 지금 북한이 가장 지금 필요한 게 뭐냐라고 따지고 보면 미국과 유엔 그리고 국제사회가 김정은을 국제형사재판소에 올려놓자고 이제 강도 높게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이 문제를 좀 해결해 달라. 우리가 이제 인도적으로 이렇게 죄 지은 사람들을 풀어놓으니 좀 해결, 해결해 보자. 이런 목적을 가지고 이번에 갑자기 미국인들을 석방에, 석방시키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네.
아, 그렇군요. 그동안은 이 미국인 억류자 석방을 위한 특사는 지미 카터와 또 빌 클린턴 등 전직 대통령들이 주로 갔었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는 이 제임스 클래퍼 미 국가정보국 국장이 또 특사 자격으로 갔는데요.
예.
어떤 의미가 좀 있을까요?
지미 카터나 클린턴 같은 분들은 전직 대통령이기도 하지만 대표적인 정치가죠.
음, 네.
그리고 이번에 로버트 킹 그 북한 대사도 그 북한 특사도 이들을 위해서 북한에 들어가겠다고 두 번을 이제 북한 당국에 제기한 상태였습니다.
음, 네.
어, 근데 북한이 뭐 막았죠. 어, 그런데 이 사람들의 경우는 정치인들입니다.
음,
그럼 미국 쪽에서도 부담 좀 스럽겠지만 이번에 뭐 정보 분야에 이제 수장을 들여보내면서
네.
네.
정치적인 부담을 뺐다, 덜었다라고 봐야 되겠고요.
음, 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결코 낮은 사람이 아니죠. 현직 관료이기도 하고요.
음,
그런 의미에서 북한 측에서 바라봤을 때는 저들의 체면에 또 체면을 살려주는 액션이라고 봅니다.
음, 네. 아,
그런 의미에서 양쪽이 다 저울질해도 기울지 않을 그런 임무를 택해서 보냈다.
음,
그 사람이 가서 북한과 뭐 정보 사업을 논하진 않았을 게 분명하고요.
그렇죠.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양쪽의 체면을 적당히 살려준 작전이었다라고 봐야 되겠죠.
음, 네.
네, 오바마 미 대통령이 김정은 앞으로 서한을 보냈다고도 전해지는데요.
예. 그 말이 많죠. 아직까지 지금 공개되지 않았으니까 그러지.
네.
그런데 클래퍼 국장은 오로지 억류 미국인들을 석방하기 위해서만 갔다라고 미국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친서에는 클래퍼가 어, 대통령의 특사다.
이것만 지금 꾸준히 미국은 주장하고 있고요.
네.
바로 다음 날에 조선중앙통신은 오바마 대통령의 어, 그 축사 내용에는, 서한 내용에는, 서한 내용에는 미국인들을 석방시킨 데 대한 깊은 사과의 내용이 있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어쨌거나 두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분명히 억류된 미국인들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었고 그 이상의 문제는 있지 않을 거다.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보기에도 뭐 특사로 갔으면 내가 특사임을 증명하는 대통령의 편지 정도, 그리고 이 특사가, 특사의 임무는 오로지 우리 억류된 미국인들을 석방하기 위한 역할에 국한시켰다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네. 음.
네.
그럼 결과적으로 이 미국인 억류자에 대해서는 모두 풀려나게 됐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 이 미북 관계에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을까요?
과거에 이제 미국 억류자들이 꽤나 많이 잡혔죠. 그래서 나올 때, 데리고 나올 때, 뭐 빌 클린턴도 가서 데리고 나오고 여자 기자 두 명도 데리고 나왔지 않습니까?
네. 네.
를 기점으로 해서 어, 미북 관계가 어, 새롭게 발전할 것이다라는 시, 그 이야기는 많았었지만 결국은 사실 그 원칙적인 쪽으로 항상 돌아섰습니다.
음. 음.
지금도 미국은 북핵 문제나 북한의 인권 문제 가지고 우리의 미국의 대정책은 절대로 변하지 않다라고 지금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북한이 변하기 전에는 미국이나 국제사회에 북한을 대하는 시각이 변할 수가 없다.
음.
이런 것들을 또 한번 강조한 것 외에 다른 일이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잘 들었습니다. 한편 정부는 미국인 석방과 관련해 환영의 뜻을 표하면서도 일 년 넘게 억류 중인 우리 측 김정욱 선교사도 풀어줄 것을 거듭 촉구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자유북한방송의 김성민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방 게시판입니다. 방위사업청이 국가적 차원에서 로봇의 발전과 시장 창출을 위한 이천십사 민군 로봇 발전 워크샵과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십구일 오전 열 시 대전 카이스트에서 개최되며 미래 로봇에 대한 전문가의 연설과 국방 로봇 관련 정책 등이 소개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국방 로봇 사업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국방홍보원이 더욱 향상된 수준의 군 홍보물을 제작하기 위해 이천십오 년 매체 모니터 요원을 모집합니다. 국방일보와 국방티비, 국방에프엠, 국방저널에서 모두 쉰 명을 선발합니다. 누구나 지원할 수 있으며 장병의 경우 이천십오 년 십이월까지 복무가 가능해야 합니다. 매월 소정의 활동비가 지급되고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평가 의견서를 첨부해 이달 이십팔일까지 우편 또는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육군 삼 사관학교가 열린 병영, 인권과 혁신을 넘어서란 주제로 리더십 세미나를 개최합니다. 이십일 오후 한 시부터 육군 삼 사관학교 내 청운관에서 열리며 일 부 병영혁신을 위한 구타와 가혹행위 근절, 이 부 양성평등, 삼 부 자살의 이해와 대처에 대해 발표합니다. 누구나 참석할 수 있으며 관련 문의는 리더십 센터로 하시기 바랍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이 위성 전군 방공경보체계의 품질을 높이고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한 품질평가회를 열었습니다. 국내 순수 기술로 개발된 위성 전군 방공경보체계는 다양한 공중위협에 대한 방공경보를 군 위성통신을 통해 전군의 야전부대에 실시간으로 전파하는 방공경보체계입니다. 이번 평가회는 소요군 전력화 배치부대의 의견을 직접 듣고 고객 중심의 품질 경영 활동을 실현하기 위한 소통의 장이 됐습니다.
육군이 도입한 우수전투병 제도가 입영 대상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과 더불어 힘든 곳에서 근무했다는 자부심까지 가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상대적으로 힘든 군복무의 길을 스스로 택한 여러분이 있기에 대한민국의 안보는 변함없이 굳건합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